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삼월 십일일 탄생화는 씀바귀예요. 씀바귀는 이른 봄에 뿌리와 잎을 캐서 먹는 대표적인 봄나물이라 할 수 있는데요. 꽃말은 순박함입니다. 우리나라 전국 들에서 볼 수 있는 어, 흔한 봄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음, 나물로 먹을 때는 살짝 데쳐서 물에 담가 쓴맛을 우려낸 다음 볶거나 무쳐 먹기도 하죠. 북미나 음, 유럽 쪽에는 존재하지 않는 우리나라 고유종의 속에 속하고요. 줄기에서는 흰 즙이 나오죠. 이 쓴맛의 이유가 바로 어, 시나로사이드라는 화학 성분 때문이에요. 맛이 쓴 상추라는 의미의 이름을 비롯해서 산고매, 고채, 소고거, 소고매, 고거, 뭐 쓴나물, 씨랑나물, 시랭이 뭐 이런 수많은 이름들과 쓰임이 있는 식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옛부터 어, 이른 봄에 나는 씀바귀를 먹으면 그해 여름은 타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음, 식용을 해왔는데요. 나물이라든지 김치, 장아찌나 효소로 먹기도 했는데 생명력이 아주 강한 식물 중에 하나죠. 한방에서는 해열이라든지 어, 생기의 효능이 있다고 하고요. 폐염이라든지 간염, 소화불량 등에도 치료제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씀바귀를 탄생화로 가진 당신은 영감이 넘치고 이상주의적이죠. 물질적 가치관이 강한 역동적이고 정열적인 물고기 자리의 태생이에요. 내면의 힘과 지각력을 타고나 리더의 자리에 서거나 새롭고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이끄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물질적인 것에 관심이 많고 재정적인 안정을 원하니 자신의 상상력과 창조적인 재능을 영리사업에 쓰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지나친 사치와 낭비는 피해야겠지요.
결단력과 강한 신념을 가진 당신은 인도주의자로서 이상적인 사고를 합니다. 끈기 있고 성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물질주의에 지나치게 빠지지 않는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입니다. 빠르고 직관적으로 반응할 수 있지만 침착성을 유지하고 강박적이거나 변덕스러운 행동을 삼간다면 참을성도 더 커지고 지배적인 태도도 줄어들 것입니다. 때때로 돈 문제와 관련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걱정만 하다가 당신의 탁월한 창의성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영감을 받으면 독창적으로 접근하고 깊이 있게 생각하세요. 용기 있는 태도와 독립적인 정신을 바탕으로 개인적인 자유를 추구하고 상황에 재빨리 대처하기 때문에 표현력은 풍부하긴 하지만 지나치게 많은 관심사에 에너지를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훈련을 통해서 위대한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으세요. 삼월 십일일 태어난 당신은 훌륭한 관리자나 행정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대체로 권한을 가진 지위에 있을 때 일을 더 잘 해내는데요. 돈과 가치에 대한 타고난 이해력은 당신을 사업의 영역으로 이끌 것입니다. 특히 현실적이면서도 상상력이 넘쳐 창조적인 기술을 적용하는 영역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인데요. 계획을 추진하는 능력은 노동조합 같은 조직을 이끌거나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위해서 투쟁하도록 고무시키기도 합니다. 생일 십일의 숫자는 이타주의, 영감, 그리고 혁신을 의미합니다. 겸손과 자신감이 뒤섞인 사람이어서 물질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스스로를 통제하는 쪽으로 노력할 것인데요. 경험을 통해 자기 본성의 서로 다른 측면을 다루는 법을 배우고 감정을 신뢰함으로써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는 자세를 만들어 나가야 해요. 당신은 굉장히 열정적이고 활력을 즐기지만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비현실적인 행동을 삼가해야 합니다. 탄생월 삼의 영향으로 상상력이 풍부하고 섬세하며 정신적으로도 활기 있고 반응이 빠른데요. 열정적이고 진취적이어서 기회를 잡고 새롭게 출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사람이어서 가만히 손 놓고 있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성과 활동성을 추구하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잘 알고 있을 만큼 충분히 지략이 뛰어납니다.
외향적이고 사교성이 좋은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즐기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기를 좋아해요. 보통 바람직한 조언을 해주고 문제 해결 능력이 있어 낙관적이고 현실적인 사람들과 사귀기를 원하는데요. 역동적이고 감정 기복이 있으므로 어, 배우자라든지 동료를 쥐고 흔들려고 하지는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정신적으로 자극을 주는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창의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집단에 참여함으로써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날 태어난 유명인으로는 피아졸라가 있어요. 탱고 연주가죠. 제가 매우 좋아하는 음, 연주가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월 일일 탄생화 씀바귀와 그리고 삼월 일일 태어난 사람들의 성격이라든지 별자리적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일은 수양버들이에요. 수양버들은 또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